오늘은 두 가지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는 이적 시장 관련해서 가장 공신력이 있는 기자 중 한 명인 데이비드 온스테인의 Q and A 내용, 그리고 다른 하나는 리버풀의 내부 관계자를 통해 나온 이천이십오 년 여름 이적 시장 계획입니다. 두 칼럼 모두 디 애슬레틱을 통해 나온 정보로 이번 여름 이적 시장의 흐름을 미리 읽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죠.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온스테인 기자의 큐 앤 에이에서 나온 핵심 이적설부터 정리해볼게요. 가장 먼저 언급된 이름은 바로 레버쿠젠의 플로리안 비르츠입니다. 온스테인에 따르면 현재 맨시티는 비르츠를 최우선 타깃으로 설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꽤 오랫동안 지켜본 선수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맨시티가 노린다고 해서 곧바로 이적이 성사되는 건 아니라는 점이에요. 비르츠는 몸값도 높고 연봉도 비쌉니다. 결국엔 구단끼리의 싸움이라기보단 선수 본인의 선택이 가장 결정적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현재로서는 바이에른 뮌헨이 가장 유력한 행선지라는 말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맨시티가 비르츠를 놓칠 경우엔 다른 대안으로 빠르게 선회할 가능성이 큽니다. 대표적인 예로 노팅엄 포레스트의 모건 깁스 화이트가 대체 자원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또한 온스테인은 맨시티가 비르츠 영입에 실패한다면 굳이 또 다른 스타 플레이어를 무리해서 영입하기보다는 수비 보강 쪽으로 눈을 돌릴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마테우스 쿠냐의 맨유 이적설에 대한 소식입니다. 질문 중에 요즘 쿠냐의 맨유 이적 이야기가 조용해졌는데 진행 상황이 어떤가요? 라고 있었는데요. 온스테인에 따르면 현재 맨유는 유로파리그 결승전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협상은 시즌이 끝난 뒤에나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쿠냐는 buyout 조항이 시즌 종료 후에나 발동되는 구조라서 지금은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맨유는 지금 쿠냐와의 개인 조건 협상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제안을 한 상태이지만 아직 최종 합의에는 도달하지 못한 상황이라고 해요. 하지만 개인 합의만 끝나면 buyout으로 선수를 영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적 협상은 빠르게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아스널과 맨유 공격수의 이적설입니다. 우선 아스널은 여전히 니코 윌리엄스에게 꾸준한 관심을 보이고 있고 뉴캐슬의 앤서니 고든도 영입 대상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엔 레알 마드리드의 호드리구에게도 관심이 있다는 루머가 돌았는데요. 온스테인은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신빙성 있는 정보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한 현재 아스널이 가장 집중하고 있는 포지션은 윙어보다는 스트라이커이기 때문에 윙어에게 큰 이적료를 지불할 것 같진 않습니다. 또한 맨유도 쿠냐 이외에 다른 공격수 자원들을 적극적으로 검토 중인데요. 그 중에는 스포르팅 시절부터 아모림 감독과 함께했던 요케레스가 있으며 리암 델랍도 맨유의 주요 타깃 중 하나입니다. 오시멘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 맨유를 포함해서 여러 빅클럽들이 오시멘을 높이 평가하고는 있지만 온스테인에 따르면 연봉 문제나 성격적인 부분 때문에 구단들이 영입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리버풀의 여름 이적 시장 계획에 대한 내부 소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르네 슬롯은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서는 자신의 전술 철학에 딱 맞는 선수들을 충분히 데려오지 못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적 시장은 슬롯의 축구, 이른바 슬롯볼을 완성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재정 상황이 아주 여유로운 건 아닙니다. 리버풀은 지난 시즌 세전 기준으로 약 오천칠백만 파운드의 손실을 기록했고요. 현재는 맨시티에 이어 프리미어리그 내 두 번째로 높은 연봉 총액을 부담하고 있는 팀입니다. 물론 리그 우승과 챔피언스리그 복귀 덕분에 수익은 개선됐지만 그래도 큰 폭의 이적 예산을 기대하긴 어려운 상황인데요. 여기에 더해 최근에는 살라와 반다이크의 재계약이 이루어졌고 코나테와도 연장 협상 중이라 여전히 재정적으로는 적지 않은 부담이 남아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 속에서 리버풀이 실제로 어떤 포지션에 변화를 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포지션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골키퍼 포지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발렌시아의 마마르다슈빌리가 공식적으로 리버풀 선수로 등록됩니다. 사실 이 이적은 이미 작년 팔월에 이천구백만 파운드에 체결된 계약이었고 이번 시즌까지는 발렌시아에 잔류하는 조건이었죠. 주전 골키퍼 알리송은 사우디 클럽의 거액 제안을 받았지만 이를 거절하고 팀에 남기로 했습니다. 최근 브라질 매체와의 인터뷰에서도 리버풀에서의 이야기를 계속 만들어가고 싶다 라고 말했죠. 게다가 알리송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연장 가능한 옵션이 포함된 계약을 가지고 있어서 잔류는 거의 확정적입니다. 이와 반대로 백업 골키퍼인 켈러어는 이적 가능성이 큽니다. 리버풀은 일월에 노팅엄 포레스트의 제안을 거절했지만 지금은 본머스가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켈러의 시장 가치는 약 삼천만 파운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한 명의 골키퍼인 베테슬라프 야로슈의 거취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프리미어리그 데뷔는 마쳤지만 다음 시즌에는 알리송과 마마르다슈빌리 다음 순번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팀에 남아 백업 역할을 할지 아니면 꾸준한 출전 기회를 위해 임대를 나갈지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수비 포지션을 살펴보겠습니다. 리버풀은 현재 로버트슨의 부담을 덜어줄 새로운 왼쪽 풀백 영입을 추진 중입니다. 후보 중 한 명은 본머스의 밀로시 케르케즈인데요. 그의 이적료는 약 사천오백만 파운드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후보로는 아약스의 유망주 조렐 하토도 거론되고 있죠. 만약 케르케즈 영입이 성사된다면 계약이 이 년 남은 치미카스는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리버풀 또한 본머스의 센터백 딘 하위선의 영입도 검토 중입니다. 하위선은 오천만 파운드 buyout 조항이 있기 때문에 현재 아스널, 첼시 등 다수의 빅클럽들과 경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코나테의 계약 연장 협상은 현재 지지부진한 상태인데요. 이대로 시간이 흐르면 매각이라는 선택지도 고려해야 할 수 있지만 부상 없이 시즌을 잘 소화한 만큼 리버풀 입장에서는 코나테를 꼭 붙잡고 싶겠죠. 그리고 이제 팀의 심장이었던 아놀드가 팀을 떠나면서 백업이었던 코너 브래들리가 다음 시즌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딘 하위선이 합류하게 되면 콴사와 조고메즈도 센터백 이외에 오른쪽 수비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 풀백 영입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때 콴사는 뉴캐슬로부터 관심을 받았지만 이적료 협상이 결렬되면서 추진은 멈춘 상태입니다. 이제 미드필더 파트입니다. 리버풀의 중원은 현재 스쿼드에서 가장 안정적인 포지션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흐라벤베르, 맥알리스터, 소보슬라이, 커티스 존스 모두 이번 시즌 좋은 활약을 펼쳤고 나이도 어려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팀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자원들이죠. 이번 여름에 가장 주목받는 선수는 하비 엘리엇입니다. 엘리엇은 리버풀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선수지만 이번 시즌 출전 시간이 너무 부족했던 건 본인에게도 큰 아쉬움으로 남았죠.
프리미어리그 출전 시간은 고작 백팔십구 분, 그것도 대부분 교체 출전이었습니다. 와타루 엔도는 다음 시즌에도 벤치 자원으로 기용될 예정인데요. 계약은 이천이십칠 년까지이며 팀이 필요로 하는 위치에서 묵묵히 자기 역할을 해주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시즌 리버풀은 육 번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를 놓고 고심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흐라벤베르가 해당 포지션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포지션의 추가 영입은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유스 출신 미드필더 스테판 바이체티치는 이번 시즌 라스팔마스로 임대된 이후 꾸준히 출전하면서 폼을 회복 중이고요. 프리시즌 복귀 후 슬롯 감독의 평가를 다시 받게 될 예정입니다. 또 다른 유스 출신인 타일러 모트는 어깨 수술에서 회복했고 이번 여름 이적이 유력한 선수로 평가됩니다. 이적료 약 이천만 파운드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공격 파트인데요. 다르윈 누네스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리버풀을 떠날 가능성이 꽤 커 보입니다. 사십삼 경기에서 일곱 골이라는 다소 아쉬운 성적에 그쳤고 슬롯 체제 아래에서도 확실한 주전 자리를 잡지 못했기 때문이죠. 일월에 사우디 알나스르가 무려 칠천만 파운드에 접근했지만 리버풀은 시즌 도중 스쿼드 유지를 택하며 거절했죠. 하지만 이번 여름에도 사우디 클럽들의 관심은 이어질 전망입니다. 유럽 빅클럽 중에서는 에이티 마드리드와 에이씨 밀란이 누녜스 영입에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리버풀은 새로운 구 번 공격수를 찾고 있는데요. 그중 뉴캐슬의 알렉산더 이삭을 매우 높이 평가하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일억 오천만 파운드라는 높은 이적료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적 성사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앤서니 고든도 한때 리버풀의 타깃이었고 칠천오백만 파운드 규모의 제안이 오갔지만 결국 협상에 실패하며 무산되었는데 현재로선 양팀이 재협상 가능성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리버풀은 대안으로 프랑크푸르트의 위고 에키티케, 라이프치히의 벤자민 셰슈코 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살라와 각포는 팀에 잔류할 예정이고요. 지난 여름 많은 기대를 안고 리버풀로 이적한 키에사는 이번 시즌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탈리아 복귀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또한 루이스 디아즈와 디오구 조타 역시 각각 바르셀로나, 다른 팀들과 이적설이 있었지만 리버풀은 이 두 선수를 놓칠 생각이 없고 선수들 역시 이적을 원하지 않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앞서 언급했듯이 리버풀은 최근 고액 연봉 선수들의 재계약을 한꺼번에 진행하면서 이번 여름에 큰 돈을 쓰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실제로 리버풀은 프리미어리그 빅식스 중 연봉 총액은 이 위지만 이적료 지출은 가장 적은 팀입니다. 정말 확실한 운영 철학을 갖고 있죠. 그만큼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대규모 영입보다는 핵심 자원 한두 명을 보강하는 걸 목표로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모트볼이었습니다.